독학 일본어 초급 2. 자, 오늘도 ます형을 심화해 볼게요. 오늘 붙일 거는 ながら예요. ながら. 이거는 뭔가를 하면서 동시에 무언가를 했을 때 그런 표현이에요. 자, 3그룹은 する그루는 しながら, きながら. 2그룹은 る를 버리고 ながら. 1그룹은 う단이 2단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ながら가 붙으면 되겠죠. 그러니까 ます형을 잘 하시면 문제가 없어요. 자, 예를 들어서 テレビを見ながらお菓子を食べます. 자, 見る에서 왔어요. 見る, 見ます, ます 버리고 見ながら.テレビを見ながら. お菓子는 과자예요. お菓子を食べます. TV를 보면서 과자를 먹습니다. 자, TV를 보면서 동시에 과자를 먹은 거죠. 자, 泣きながらご飯を食べました.泣く, 울다란 동사에서 왔어요. 泣く,泣きます, ます 버리고 泣きながら. 울면서 밥을 먹었습니다. 어떠나요, 여러분? 동시에 무언가를 하면서 동시에 무언가가 진행됐을 때 그런 느낌. 자, 예문을 만들어 볼게요. 자, 커피를 마시며 책을 봅니다. 자, コーヒー. 커피 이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 コーヒーを飲む,コーヒーを飲みながら本を読みます. 잘 만드셨나요? 자, 음악은 音楽예요. 듣다는 聞く가 있죠. 音楽を聴きながら 걷다 歩く를 하면 돼요. 歩きます. 자, 과자는 お菓子였죠. お菓子を 먹으면서 食べる를 받으세요. お菓子を食べながら勉強しました. 과자를 먹으면서 공부 동시에 한 거죠. 자, 일을 하다는 仕事する가 있죠. 듣단 여기서는 聞く를 받으시면 되는데, 자, 이러면 예를 들어 사장님이 자, 여러분 일은 계속하면서 제가 하는 말 들어주세요. 이런 상황인 거죠. 仕事しながら聞いてください.聞いてください. 듣다죠. 어때요, 여러분? 어렵지 않죠? 歌を歌う 노래를 부르다 연습하다는 練習する가 있어요. 歌を歌いながら練習してください. 어때요, 여러분? 정말 유용한 표현이죠? 자, 밑에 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뭐뭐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여러분 참고로 好き다는 여기 앞에 が가 와줘야 되는 거 기억나시죠? 자, 걷는 것을 좋아합니다. 동사 歩く가 명사가 됐어요. 여러분, 자, 어려울 수 있어요. 자, 音楽を 들으면서 聴きながら歩くのが好きです. 여기서 조금 더 확장된 표현인데 음악을 들으면서 걷는 것을 좋아합니다. 어때요, 여러분? 이 표현 歩くのが, 歩くのが 동사가 명사가 됐어요. 이 の 덕분에 이 표현 예전에 설명해 드린 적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세요. 어때요, 여러분? 뭔가를 하면서 동시에. 근데 여러분 가끔씩 이거 한국말하고 좀 헷갈려서 예를 들어서 밥 먹었어요? 네, 오면서 먹었어요. 오면서 먹었어요. 이때 ながら를 쓸 수는 없어요. 왜냐면 오면서 동시에 그 먹은 게 아니잖아요. 우리나라 말로 표현할 때 오는 길에 먹었어요. 이런 표현이 동시 ながら처럼 들릴 수가 있어요. 근데 그때는 ながら를 쓰지 않아요. 그럼 제가 지금 말하는 게 이해 안 될 수 있어요. 이런 질문을 종종 받기 때문에. 아무튼 ながら는 어떤 걸 하면서 두 개를 같이 할 때, 그럴 때만 쓰는 표현이에요. 한국말의 함정에 빠지지 마세요, 여러분. 뭐뭐 하면서 이긴 하지만 어쨌든 두 개가 진행될 때만 가능한 표현이에요, 여러분. 자, 고생하셨고 また明日です.